안녕하세요. 영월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요즘에 도로가 그래도 시골 촌 구석까지 다 나 있어요. 그렇죠? 풍경이 그런 대로 괜찮아요. 이 동네 보니까 이건 원주민 시골집이에요. 옛날 한 백 년 전 시골집. 뒤에는 대부분이 다 특이한, 오, 저 막 지붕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생겼네. 스위스 스타일의 전원주택이네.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시골 동네에 이렇게 전원주택이 들어오면은 시골 마을 땅값이 은근히 올라간대요. 옛날에 막 보통 오만 원, 십만 원이었다면은 전원주택 집 짓는다 그러면 누가 평당 십만 원에 팔겠어요. 삼십 평이면 삼천만 원이면은 도시 사람들한테는 땡, 땡 잡는 거죠. 그렇게 안 팔아요. 분위기가 딱 이렇게 조성이 돼요. 막 이렇게 거래할 때. 그러면 이제 막 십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, 삼십만 원이 뭐야, 오십만 원, 백만 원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전원주택을 거기다 짓게 되는 거죠. 어쨌든 뭐 시골 사람들 그래도 뭐 농사하느라 고생하시는데 전원주택 들어와가지고 땅값 올라가면 좋은 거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